최근 트로트 가수 영탁의 신상 정보가 지속적으로 유출되면서 자신뿐만 아니라 소속사에 대한 불안감이 커지고 있다. 경찰이 수사를 벌인 뒤 이 사건의 원인은 영탁의 전 매니저가 이 정보를 기자에게 팔았기 때문인 것으로 밝혀졌다. 이러한 행동은 법을 위반했을 뿐만 아니라 영탁의 팬 커뮤니티를 분노케 하고 비난의 폭발을 일으켰다. 이 사건이 발견되자마자 경찰이 개입하여 수사를 위해 이전 매니저를 체포했다. 영탁에게 그는 자신이 믿고 의지했던 사람에게 배신당한 것을 발견하고 충격과 아픔을 느꼈다. 이 사건 이후 연예인들의 개인정보 보호에 대한 의문이 제기되고 있다. 연예 기획사들은 연예인의 안전을 보장하고 미래에 유사한 사건이 발생하지 않도록 하기 위해 많은 정보보호 조치를 취해야 한다. 연예계의 이러한 문제는 단순히 개인의 사생활 침해를 넘어서 연예인의 경력과 심리적 안정성에도 큰 영향을 미친다. 이것은 연예인의 사생활과 명예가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하는 엔터테인먼트 산업에서 특히 중요하다. 영탁의 개인정보 유출 사건 이후 연예계는 연예인들의 개인정보 보호에 대해 많은 의문을 제기하고 있다. 이는 개인의 문제일 뿐만 아니라 연예인들의 경력과 심리에도 영향을 미친다. 연예 기획사들은 이제 개인정보 보호 기술적 조치와 엄격한 정보보안 정책을 더욱 강조해야 한다. 여기에는 정보 접근 절차의 철저한 감시 및 제어, 보안에 관한 직원 교육, 보안 위험을 감지하고 방지하기 위한 시스템의 정기적인 점검이 포함된다. 그러나 보안 조치의 도입은 엔터테인먼트 산업에서 직업 윤리와 품위 교육에 대한 더 많은 노력과 병행해야 한다. 각 개인의 존중과 사생활을 최우선으로 하는 올바른 업무 환경과 여가 체험을 만들기 위해 업계 내 기업과 개인이 협력하는 기회다. 연예 기획사들은 정보보호 정책을 강화하여 연예인의 안전을 더욱 보장해야 하며 이는 결국 대중의 신뢰를 회복하는 데에도 중요한 역할을 할 것이다. 영탁의 정보 유출 사건은 날로 진화하는 디지털 세상에서 개인정보 보호의 중요성에 대한 분명한 경고다. 엔터테인먼트 산업이 성장하고 대중의 신뢰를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되는 것은 보안 조치와 확고한 윤리적 기초이다. 영탁 정보 유출 사건이 알려진 뒤 연예계와 일반 국민 모두 거센 반향을 목격하고 있다. 이는 더 이상 간과할 수 없는 문제로 연예계 전체와 사회가 함께 해결해 나가야 할 과제이다.